3600 요것만 돌아다니다가 어느 순간 보면은 얘도 나와요. 왜 그런지는 나도 몰라요. 그래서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왜 그래요? 왜 멀티팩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오케이, 갑시다. 라이젠 CPU 하나 둘. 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많은 분들이 오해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냥 깔끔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라이젠 정품 CPU 구입하시는 거 싸게 사면 좋잖아요. 싸게 사는 법 알려드릴게요. 가시죠. 자, 지금 제 손에 있는 거는 라이젠 3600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는 이렇게 정품 박스가 되어 있는 진짜 말 그대로 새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생긴 똑같은 정품 박스예요. 요 두 개의 차이점은 뭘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박스 패키지가 검정검정하냐 멋지냐 요 정도 차이인데, 솔직히 가격이 싸면은 어떤 거를 구입하실 거예요? 이걸 많이 착각하세요. 벌크 제품, 병행 수입 제품 그런 것들은 가격이 싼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을 보고 구입을 하시지만 AS warranty라든가 그 외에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 불이익을 당하기 때문에 많은 부분을 고민을 하신다고 알고 있어요. 해외 직구도 마찬가지죠. 근데 요게 지금 뭐냐면 멀티팩이라는 제품이에요. 왜 견적들 검색하시다 보면 많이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제품인들 다 있습니다. 멀티팩이라고. 이게 뭐냐면은 병행 수입 제품이라고 아니면 벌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 이렇게 생겨서 벌크같이 생겼잖아. <laughs> 요거는 진짜 딱 봐도 정품같이 생겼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오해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요 두 개는 정품이 맞습니다. 요거를 헷갈리는 게 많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됐다라고 봐도 무방해요, 사실. 왜냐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3600 정품이라고 써져 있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24만 2천원 정도예요. 얘는 24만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는 멀티팩 정품이라고 안 써 있어요. 근데 정품이에요. <laughs> 그냥 믿고 사셔도 돼요. 얘는 어찌됐든 간에 정품이기 때문에 여기에 써 있거든요. 봐봐요, 여기 보이니? 네, 보이죠? 3년 AS 정품이라고 써 있죠. 얘도 기본적으로 정품이라고 써 있고 안 써 있고의 차이지만 같은 정품인데 왜 정품이라고 표시를 안 해놨는지 모르겠지만 정품 맞습니다. 멀티팩 기준으로는 얘가 24만 2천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얘 기준으로는 가격이 21만 9천원. 어떻게 보면은 가격이 2만 3천원 정도가 더 쌉니다. 성능의 차이 있지 않나요? 아니요, 성능 차이 없어요. 오히려 멀티팩이 최신 제품이다 보니까 수율이 좀 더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뭐 추가적으로 되게 막 오버클럭 막 이런 게 아니니까 그냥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똑같은 제품인데 검정색 박스로 안 이쁘게 나간다고 그만큼 박스 가격이 25,000원 빠졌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참 간편할 것 같은데,
그러셨어요?
엄밀히 따지면은 뭐 많은 그런 게 있겠죠. 하지만 멀티팩을 구매를 하시면은 금전적인 부분을 2만원, 많게는 3만원까지도 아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라이젠 정품 CPU를 구입을 하면서 싸게 살 수 있는 팁인데, 이거를 생각보다 벌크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 부분을 체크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그건 있어요. 맨 처음에는 멀티팩 제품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것만 돌아다녀요. 3600 요것만 돌아다니다가 어느 순간 보면은 얘도 나와요. 왜 그런지는 나도 몰라요. 그래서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왜 그래요? 왜 멀티팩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오케이. 제가 한번 여쭤봤는데요. 왜 멀티팩이 있느냐라고 했는데, 원래는 맨 처음에는 이 패킹 과정에 있어서 그만큼의 공정이 빠지기 때문에 금액이 좀 더 낮아질 수 있다. 어떻게 보면은 요거 멀티팩이 나오는 거는 AMD 본사 측에서 멀티팩 하자라고 해야지 <laughs> 승인이 돼야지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해요. 사실 고객의 입장에서는 얘가 돌아다니든 얘가 돌아다니든 어찌됐든 간에 정품인 거고, AMD는 병행 수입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냥 다 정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해외 직구 하시는 것만 아니라면 상관없고요. 그냥 싼 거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3600 말고 3600xt 같은 경우는 clock 속도가 조금 더 높지만 가격이 27만 7천원이에요. 너무 비싸요. 얘요? 21만 9천원이에요. 이거 24만 2천원이에요. 얘는 똑같아요. XT는 성능이 더 좋으니까 그거는 금전적인 여유가 되시는 분들만 가시는 거고, 금전적인 여유가 안 되고 3600 구입을 하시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멀티팩이라는 상품이 같이 올라와 있는 상품이라면 저는 멀티팩에 손을 좀 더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멀티팩 제품이 없는 제품들도 많아요. 그냥 정품만 돌아다니는. 근데 있다면은 꼭 한 번씩 벌크가 아닌 싸게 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 그 부분 꼭 체크하시면은 조립컴퓨터 견적을 짜는 데 있어서 전체적인 금액을 낮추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지금 사실 그건 있어요. 이거 지금 현재 4세대 나온다고 막 얘기가 막 11월 달에 4세대 나오지 않느냐, 막 이번에 리사수 언니 나와서 막 짠 이렇게 했는데 지금에 와서 3600 말하는 저희가 뭐냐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제가 깔끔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5600 제품이 299달러입니다. 300달러, 300달러. 이게 세금 미포함 금액이거든요. 여기에 관세, 부가세 들어가고 하면은 30만원 후반대의 금액이 나와요.
어이가 없네.
금액 차이가 요거 하나 더 사. 그래서 3600을 말씀드리는 게 그 이유예요. 금전적인 것도 막 5만원, 7만원 정도 나야지, 아, 다음 세대로 넘어갔을 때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겠구나. 물론 다음 세대니까 좋겠죠. 다음 세대가 안 좋으면 그게 더 이상한 거야. 하지만 다음 세대가 금액 차이가 20만원 이상 나와버린다면은 전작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왜? 전체적인 조립 컴퓨터를 난 100만원에 맞출 거야 라고 했는데 CPU 하나 때문에 120이 돼요. 아니면 100만원 맞추려면은 그래픽카드에서 20만원이 빠져야 되거든요. 그래픽카드 20만원 빠지는 금액은 2060 슈퍼가 1660 슈퍼가 되는 금액이에요. 게이밍 성능이 현저하게 확 떨어지죠. 그런 차이예요. 그럼 나중에 가서 5600이 30만원 후반이면은 찾아야 되는 게 뭐다? 결국에는 3600 요 제품이나 요 제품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기본적으로 6코어 12thread의 성능을 가진 CPU니까 결국에는 진짜 그래요. 가격이 아예 싸게 나오고 진짜 이 가격으로 나왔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성능이 너무너무 좋아졌는지 가격을 내릴 생각을 안 합니다. 그래서 4세대가 비싸요. 그래서 이번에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린 거고, 또 재밌는 거는 어차피 리사수 언니가 2021년까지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통해서 AM4 소켓을 기준을 가져가겠다라고 했던 거는 2021년 기준 약속을 잡았기 때문에 약속 참 잘 지키는 언니야. 어찌됐든 간에 <laughs> 지금까지도 약속 잘 지키고 있죠. 인텔은 신나게 8세대, 7세대, 9세대, 10세대까지도 소켓을 신나게 바꾸고 있는 상황에서 라이젠은 똑같습니다. 2021년에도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바이오스 업데이트는 내년 1월에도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번 연도 후반에 나오는 4세대 CPU가 가격이 비싸다면은 조금 더 안정화되거나 아니면 또 멀티팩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을 가지기 때문에 조금 더 싼 가격에 5600X를 구입을 하신다면은 그때 바이오스 지금 이걸로 꽂아놓고 사용하다가 바이오스 업데이트에서 더 좋은 CPU로 갈아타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물론 그거 말고 5700이나 800 가도 되는 거예요. 왜? 컴퓨터 사양이 확 높아지니까. 하지만 그렇게 상위 라인업을 생각을 하신다면은 처음부터 메인보드를 450, 320이 아닌 550 보드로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유는 전원부 그리고 호환성 여러가지 문제. 그래서 그런 메인보드도 꼭 나중에 업그레이드를 할 의향이시라면은 지금 당장은 3600으로 쓰셔도 전혀 무방하고 추후에 나오는 5세대를 그냥 CPU만 바이오스 바꿔서 집어넣으면 다 호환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550 보드 차라리 그게 가는 게 훨씬 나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어떻게 보면은 3600 제품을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벌크로 오해하는데 정품이라는 거, 그리고 3600을 현재 구매했을 때 다음 세대가 다음 달에 나옴에도 불구하고 메리트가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AMD CPU 3600 나중에 한번 보세요. 제가 그래픽카드 때도 그랬지만 항상 나중에 보라고 얘기해요. 제 말이 결국엔 맞습니다. 이거 찾게 될 거예요. 요거를 찾든가. 이상 조군이었고요. 혹시라도 라이젠 관련 컴퓨터 또는 게이밍 의자, 본체 여러가지 등등 www.joguncom.com 오시면은 많이 보실 수 있으시고요. 1대1 맞춤 상담으로 견적부터 구매까지 깔끔하게 진행 도와드리는 컴퓨터 구입 많이 연락 주시고요. 이상 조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 나온대요, 멀티팩? 4세대도? <laughs> 싸게 사는 게 짱이야.
싸게 사기 짱이죠.